어, 형사사건에서 합의는 언제 하는 게 좋을까요? 많은 분들이 경찰 조사 전에 빨리 합의부터 해야 마음이 편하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때로는 그 조급한 합의가 오히려 더 불리한 결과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하지 않은 일까지 모두 인정하는 조건으로 합의를 해버리면 나중에 재판에서 무죄를 다투기가 매우 어려워집니다. 반대로 혐의가 명백한데도 합의를 너무 미루다 보면 피해자에게 용서받을 기회를 놓치고 결국 무거운 처벌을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사건의 사실관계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법리적으로 어떤 쟁점이 있는지부터 분석하는 것입니다. 저희는 경찰 조사 단계에서부터 절도, 성범죄, 보험사기 등 각 사건 유형별로 핵심 쟁점을 먼저 정리합니다. 그리고 이 사건이 앞으로 기소될 가능성이 얼마나 있는지, 재판으로 갔을 때 예상되는 결과는 무엇인지 여러 시나리오를 그려보고 가장 유리한 합의 시점과 방법을 찾아냅니다. 이때 저희는 성공보수를 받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오직 사건 그 자체에만 집중해서 의뢰인에게 가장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독립적인 판단을 내리기 위해서입니다. 합의는 단순히 돈을 주고 끝내는 문제가 아닙니다. 특히 이혼이나 재산분할 같은 가사사건 또는 손해배상 청구 같은 민사사건에서는 합의 이후의 삶과 분쟁 가능성까지 모두 고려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부동산 분쟁에서는 공인중개사 자격을 바탕으로 계약서의 법적 문제와 권리관계를 함께 따져보고 단순히 소송에서 이기는 걸 넘어 실제로 돈을 돌려받을 수 있는 강제 집행 가능성까지 처음부터 설계합니다. 이 모든 과정은 변호사가 직접 책임지고 진행합니다. 상담 단계에서부터 조사 참여, 재판 변론, 그리고 마지막 집행 단계까지 사무직원을 거치지 않고 변호사와 직접 소통하며 사건의 모든 흐름을 함께 만들어갑니다. 전국 어디든 어떤 복잡한 사건이든 마찬가지입니다. 형사, 민사, 행정 절차가 복잡하게 얽힌 사건일수록 처음부터 하나의 흐름으로 꿰뚫어보는 종합적인 시각이 필요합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지금까지 단 한 건의 분쟁 없이 신뢰를 지켜올 수 있었던 이유는 눈앞의 이익을 좇기보다 의뢰인의 현재와 미래를 함께 고민하는 책임감 때문이었습니다. 이러한 기준으로 모든 사건을 다루는 곳, 법률사무소 아신입니다.